오늘은 갈릭마왕, 한마디로 마늘의 마왕, 마마죠. 만 팔천 원입니다. 이거 뼈 있는 거고요. 순살은 삼천 원 추가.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후후. 아유, 짜자잔. 뭔가 되게 없어 보이네요, 상이. 음. 오늘 하루도 고생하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한풀이와 맛있는 갈릭마왕 먹으면서 한잔하고 풀어봅시다. 한풀이에요. 오, 냄새는 마늘 향이 엄청나게 많이 나네요. 음, 너무 딱 좋아. 음, 음. 갈릭이라고 해서 저는 마늘 향이 엄청 셌거든요. 맛도 엄청 셀 줄 알았는데 마늘 향이 강하진 않네. 그래서 오히려 물리지 않고 쭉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양도 되게 많아요. 넉넉하고. 음, 껍질 부분이 너무 맛있다. 닭냄새 전혀 안 나고 살도 염지가 정말 잘 된 것 같아요. 그냥 살만 먹어도 맛있어. 아, 이 집 잘하네. It's good. 음, 맛있어, 맛있어. 물리지 않는데? 전혀? 양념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맛이 진하거나 느끼하거나 그러면은 빨리 물려요. 근데 이거는 물릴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맥주랑 먹으면 완전 좋을 것 같은 맛이긴 하다. 제가 혹시나 향이 조금 덜 할까봐 준비한 게 있어요. 아, 리얼 다진마늘? 리얼 다진 마늘을 살짝 얹어서 먹으면 어떤 맛이 날까? 응? 어? 잠깐만. 어? 여러분, 네? 듬뿍으로 갈게요, 이번엔. 다진 마늘을 무조건 구비하고 먹어야겠다. 너무 맛있는데요? 아, 리얼 다진 마늘이어서 그런가? 리얼 갈릭 마왕은 이거였다. 이거 진짜 이거 이래도 되는 거? 나 레시피 하나 개발한 거 아니야? 아니겠지. 그건 아니겠지. 역시 모든 요리엔 마늘이 들어가야 돼요. 이것 같은 경우에는 많이 먹어도 물리지 않을 수 있는 맛? 콜라로다가 한잔하고 풉시다 우리. 뿅! 음. 저는 목을 맛있어서 먹어요. 엄청 맛있어요. 음. 이거 보이죠? 이거. 이거 껍질. 이거 먹은 사람이 돈 내야 돼. 음, 바삭하고 쫀득하고 알싸하고 달콤하고 매콤하고 너무 좋아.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인데 양념치킨을 드시고 싶다. 추천. 이 겉에 있는 껍질도 물론 맛있어요. 안에 있는 살 있죠, 살. 이것조차 맛있어요. 반칙 아닌가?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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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 원래 굽네가 그게 없나? 뻑살이? 너무 부드러운데? 뻑살은 뻑살인데
엄청 부드럽고 잘 씹히고 입천장이랑 혀랑 이렇게 누르면은 약간 사르르르르르 되는 느낌?
술을 안 먹었는데 왜 이렇게 얼굴이 술 먹은 사람 같냐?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윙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아, 맛있어. 쫀득 쫀득. 음, 굽네 이번에 제대로 일했네. 한 건 했네.
비가 오는 날에.
재구매우사 백 퍼센트다. 쫀득쫀득한 이 살을 다들 따라하세요. 떼진 갈릭을 껍질 속에 정말 소중한 내 재산 모으듯이 차곡차곡 쌓은 다음에 슬쩍 덮어주세요. 다진 마늘이 진짜 신의 한 수다. 너무 맛있다. 지금까지 먹었던 오븐 치킨 중에서는 제일 맛있었던 쪽에 속하고요. 결론은 굽네 이번에 일 좀 했다. 껍데기도 맛있지만 그 안에 있는 살까지도 맛있는 아주 맛있는 오븐 치킨이 되겠습니다. 나있다. 마지막으로 한 잔 풀자 굽네야. 뿅!